안녕하세요. 경매대마왕입니다. 오늘 살까요 말까요 보내주셨어요. 상가인데요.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직장인이라 주중에 틈틈이 물건을 검색하고 주말을 이용해 한 번씩은 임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다녀온 물건은 이천이십 타경 삼천구백십칠 호 경기도 화성시 반월동 육십육 다시 구 번지 백십사 호 일 층이네요. 물건입니다. 대략적인 예상 수익표도 작성해 봤고 했는데 일단 관리비가 천백만 원이 밀렸답니다. 이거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라는 말이 있고, 물건은 도로에서 보이는 상가가 아니고 상가 건물 안쪽에 위치한 상가이며 하나의 상가를 두 개로 나누어 사용 중이며 안쪽 상가는 접근이 건물 뒤쪽 문으로 출입해야 됩니다. 상가 배후로는 아파트 단지들이 있어 건물 뒤편을 통해서 출입이 가능하며 지상에 주차장이 있고 지하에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주변 상가나 이런 걸 분석을 하셨어요. 그리고 시세를 확인했는데 보증금 천오백만 원에 월세 백칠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다. 조금 보수적으로 계산하셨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두 개의 상가를 하나로 합치는 방법 등을 연구해 주셨어요. 그래서 결론은 이걸 이제 살까요 말까요 했는데요. 예상 낙찰가도 저한테 적어주셨고, 대출 비율, 수리미 체납관리비, 그리고 뭐 취득세니 실투자금이니 연 대출 이율이니 월 임대료니 이런 걸 딱 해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맞춰주신 그런 물건입니다. 자, 그러면 물건의 개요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반월동 명성프라자 일 층 백십사 호입니다. 토지 면적 이십일 평, 건물 면적 서른네 평입니다. 감정가는 삼억 오천육백, 최저가는 일억 칠천사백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번 유찰된 상태죠. 자, 그런데 관리비가 천백만 원 밀려있고, 그리고 현재는 공실 상태이며 상가를 두 개로 쪼개 쓰고 있고, 지금 제가 읽어드린 걸 한 번 더 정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상가 정면에서는 출입이 불가능하다. 자, 이게 상가 정면이에요. 안으로 들어와서, 들어와서 쭉 따라가다가 이제 정면에 보이는 이거, 이게 이제 경매가 나왔는데, 정면에서 못 들어간다는 얘기는 정면에서 로비를 통해서 복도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후면에 아파트 단지 쪽으로 문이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 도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생긴 건데요.
음, 아까 제가 예상컨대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요렇게 나와서 여기 있는 아파트를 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면은 쭈르륵 이렇게 있는 거고, 이거는 정면이 아니라 복도로 들어가서 있는 물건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과거를 보니까 이렇게 공실은 아니었고, 이거 뭐라 그러죠? 성인 게임방? 뭐 이런 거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를 보면 이렇게 두 개의 문이 있는데 저걸 이제 반으로 나눠 쓴다 그러죠? 반으로 나눠 쓰고 있는데 하나는 그 복도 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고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고, 하나는 복도 쪽에 문이 없으니까 그냥 여기로만 들어갈 수 있는, 즉 외부에서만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 쓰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시 경매 경보지를 보니까 호수는 하나예요. 호수는 하나인데 복도문과 외부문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임시로 두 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구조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냥 여러, 이거 써주신 거 그냥 밝힐게요. 얼마를 쓰겠다 그랬냐면 이억 삼천을 쓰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대출금 팔십 퍼센트 일억 팔천 받아서 보증금 천억 원 받고 뭐 수리비 해서 저거 해갖고 <laughs> 월 임대료 백오십을 받아서 연이율 사 퍼센트를 받겠다 라고 조사를 예상 수익률 뽑아주셨는데, 조금 죄송한 얘기지만 이 질문자께서는 시세, 즉 서른네 평의 시세 다시 한번 낱낱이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상가가요, 서른네 평이 얼마다 이렇게 시세가 딱딱 나와줄 수도 있는데요. 여기와 여기는 하늘과 땅 차이다. 여기가 삼백을 받으니까 여긴 이백은 받겠지. 같은 면적 기준. 그런 지역도 있습니다만, 제가 이거 처음 분양하고 잘못됐을 때 제가 한 십여 년, 십 년 안 됐나? 문제가 있어서 갔던 물건입니다. 갔던 물건인데, 물론 지금 코로나라 더 그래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여기 말고 여기 백십사 호는 음, 이렇기 때문에 저렇다 이런 원인과 결과를 말하기가 좀 애매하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뭔가 음산해. 약간의 악의 기운이 약간 느껴져요. 어, 얼마에 산다 안 산다가 아니라 그냥 안 샀으면 좋겠어. 그렇게 그 당시에 생각을 했는데 어떤 누군가가 일억 한 팔천만 원의 낙찰을 받아갔어요. 그 당시에 한 십 년 채 안 됐을 그 시점에. 그래서 저는 혼자 생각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당시에도 아마 공실이었을 거야. 아, 저 낙찰받은 사람이 무슨 아이템이 있어서 저길 뭔가로 사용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임대를 올리니까 뭘 해도 약간 애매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약간 뭘 해도 애매한 자리는 뭐냐면 시세가 백오십은 맞는데 예를 들어서 임차인이 바로 구해줄지는 모르겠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 앞에는 백오십인데 오늘 내놓으면 오늘 나간다. 이런 느낌이라면 뒤에는 뭐 백오십인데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다. 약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을 제가 강하게 받고 왔기 때문에 여러 번 유찰됐다고 하더라도 저 물건은 굉장히 조금 그 악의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물건으로서 예상 수익률을 뽑고 지금 열 장 하는데 열 장 가까운 보고서 형태의 저한테 이걸 보내주셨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초보자로서의 그냥 예상일 뿐이고 조금 더 객관적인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동산에 들어가셔갖고 내가 이거 사면 바로 임대 낼 수 있냐 백오십에 이렇게 좀 노골적으로 물어보시던가 아마 제 느낌이 굉장히 맞을 겁니다. 이건 백오십이 나가긴 나가는데 언제 나갈지 모르겠고, 아 그럼 백만 원은요? 그것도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자리를 필요하는 사람, 아까 봤죠? 바둑이 바둑이 같은 애들이 이제 필요한 그런 상가다 라고 좀 보여지다 보니까 오늘의 결론은 악의 기운이 느껴진다. 자, 천백만 원이나 관리비가 밀렸다는 얘기는 뭘까요? 오랜 공실이었거나 또는 들어가 있었더라도 잘 관리비를 못 내는 그런 업종이 들어왔을 것이다. 물론 이건 예상입니다만은 이 상가를 보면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제가 이 상가를 안 봤다면, 실제로 안 봤다면 뒤로 문을 너무 작으니까 이걸 팍 터갖고 이쪽에서 바로 유입할 수 있는 뭔가를 관리단이나 상가 번영회와 적극적인 협의를 한번 하시든가. 상가 관리비가 천백만 원이 밀렸지만 공용관리비, 개별관리비, 그리고 그 각각의 연체료, 연체료에 대한 또 다른 연체료까지는 다 우리가 안 내도 되니 한 삼십 퍼센트로 줄여봅시다. 이런 전략을 짰을 거예요. 근데 저도 십 년은 안 됐지만 십 년 가까이 되기 전에 봤던 그 기억 때문에 이거는 그냥 안 하셨으면 좋겠다. 우리 회원들은 이거 임자가 안 됐으면 좋겠다. 그래도 다른 분이 이번 차수에 아마 낙찰을 받아가긴 할 겁니다. 그 낙찰받은 분도 제발 본인이 필요한 그런 아이템이 있는 분이 받아가시면 좋겠지, 이걸 가지고 뭐 장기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지금 데이터대로 그 돈 내가 한 백오십 원 가니까 백오십 원 적어도 받겠거니 라고 했다가는 좀 계획에 큰 차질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상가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요, 대한민국 부동산 값이 끊임없이 우상향하고 장기 투자를 하면 무조건 돈을 벌지만 상대적으로 가장 적게 오르는 게 이런 상가나 오피스텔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은 매도 차익이나 미래가치보다는 현재의 임대료에 충실하셔갖고 임대료가 얼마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하시고 나아가 추가적으로 공실은 얼마나 있는지에 대한 것도 열심히 조사하시다 보면 이런 기운이 좋은 기운이 느껴지는 물건을 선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주에 살까요 말까요 두 건이 들어왔는데요. 두 건 다 제가 사지 말라 그래서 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항상 여러분들의 입장이 아닌 저의 입장, 즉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라는 거를 최종적으로 제가 결론을 짓다 보니까 어, 사라는 것보다 사지 말라는 게 한 육 대 사 비율로 사지 말라는 게 좀 더 높아요. 여러분들께서도 열심히 이렇게 더 경험하시고 더 공부하시다 보면 이건 사야 되는, 저한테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그런 물건들이 당연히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경매 대마왕이면 이걸 살까? 라는 의문점이 있다면 이와 같이 살까요 말까요 보내주셔갖고 결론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살까요 말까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